주 앞에 만날 때, 다시 만날 때, 다시 만날 때, 그때까지 사랑해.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하나님이 함께 계셔 간 데마다 보호하며 양식 주시기를 바라네. 다시 만날 때, 다시 만날 때, 예수 앞에 만날 때, 다시 만날 때, 다시 만날 때, 그때까지 계심 바라네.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하나님이 함께 계셔 위대한 일 함께하고 품어주시기를 바라네. 다시 만날 때, 다시 만날 때, 예수 앞에 만날 때, 다시 만날 때, 다시 만날 때, 그때까지 계심 바라네. 아멘. 하나님이 함께 계셔 사망 권세 이기도록 지켜주시기를 바라네. 다시 만날 때, 다시 만날 때, 예수 앞에 만날 때, 다시 만날 때, 다시 만날 때, 그때까지 계심 바라네. 아멘.
주요 국가의 본래에서 제외한 150개 선교에 대한 주세요. 그러면 5월 8일 말씀을 발표하는 것이기 때문에 더 분명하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국민금융당국은 결국 지난 11월이 1년 만에 강세였습니다. TV 조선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제2의 SDI를 만들겠다며 150조 원 규모의 중형 산업단지를 조성하겠다고 했습니다. 이 산업을 비롯한 미래 먹거리에 투자하겠다고 언급했습니다. 하지만 미래 수요를 어떻게 이끌어낼지 또 투자 효과는 어떻게 날 건지 그런 고민할 것 같습니다. 홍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대선 당일에 졌던 국민공감 프로그램을 당시 100조 원에서 150조 원으로 확대하겠다고 천명했습니다.
우리 정부의 선도할 핵심 산업 프로젝트에 대규모 자본 이전하고 대규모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150조 원 가운데 75조 원은 공공이고 나머지 절반은 민간 자본으로 조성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어제 서대문 집회 공동분위를 지적했던 이 대통령은 국민공감에 보다 적극적인 투자에 나서달라고 주문했습니다.
공공부문 이전에는 이 정부 편입 비용보다 충분히 비용적으로 저렴한 방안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이 대통령은 어제 국무회의에서 저성년자에 대한 대출금리 인하 필요성을 언급했는데 야권을 중심으로 위험한 포퓰리즘이라고 지적해 나왔습니다. 우리는 금융권에서 금융공정성에 대해 탄탄한 방안도 나옵니다. 한 금융권 관계자는
거기 거룩한 그 길에 아무 구름 없으니 낙과 같이 맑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하나님의 아름다움과 그의 영광 볼 때에 모든 괴로움 잊어버리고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아무 괴로움 없으니 낙과 같이 맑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마른 땅에 샘물 터지고 사막에 물을 때 기쁨으로 찬송 부르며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아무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맑고 밝은 거룩한 길 거니리. 거기 약한 짐승 없으니 두려울 것 없겠네. 평안함과 즐거움으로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맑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죄인 전혀 없으니 거룩한 자뿐이라. 주님 주신 면류관 쓰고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맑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아멘. 황무지와 장미꽃같이였습니다. 할렐루야. 어서오세요. 이 찬양 건너뛰고요. 보혈의 찬양 나의 죄를 씻기네. 나의 죄를 씻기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다시 정케 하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이름이 나를 깨하오니 귀하고 귀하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를 정케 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사죄하기도 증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나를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죄 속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는 공로 없으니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나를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는 의와 소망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의는 이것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나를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영원토록 내 할 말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장래 제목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나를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아멘. 내 주의 보혈은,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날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약하고 추해도 주께로 나가면 힘주시고 내 추함을 곧 씻어 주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날 오라 하심을 온전한 믿음과 또 사랑함과 평안함 다 주려 합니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큰 죄인 복받아 살 길을 얻었네. 한없이 넓고 큰 은혜 베풀어 주소서. 아버지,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그 피가 맘속에 큰 증거 됩니다. 내 개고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의 죄 흉악하나, 너의 죄 흉악하나 눈과 같이 이겠네. 너의 죄 흉악하나 눈과 같이 이겠네. 죄의 불 흉악하나 이게 되리라. 주홍빛 같은 내 죄, 주홍빛 같은 내 죄 눈과 같이 이겠네. 눈과 같이 이겠네. 악한 죄 벗으라고 주님 너를 부르네. 악한 죄 벗으라고 주님 너를 부르네. 하나님 크신 사랑 아니 없어라. 악한 죄 벗으라고, 악한 죄 벗으라고 주님 너를 부르네. 주님 너를 부르네. 너의 죄 사해 주사 기억 아니하시네. 너의 죄 사해 주사 기억 아니하시네. 불쌍한 사람들아 오라 하시네. 너의 죄 사해 주사, 너의 죄 사해 주사 기억 아니하시네. 기억 아니하시네.
한
십자가 모진 그 고통을 묵묵히 참고 당하셨네. 그 은혜 어찌 보답할까. 흉악한 죄는 내가 짓고 고통은 주가 명했으니 나 어찌 감히 고개 들고 주 얼굴 뜰 수 있으리까. 눈물로 주께 아뢰입니다. 그 피로 힘을 사셨으니 충성된 종이 되게 하사 주 위에 살게 하옵소서. 아멘. 마음에 가득 찬 의심을 깨치고, 마음에 가득한 의심을 깨치고 지극히 화평한 마음으로 찬송을 부르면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금이나 은같이 없어질 보배로 속죄함 받은 것 아니요, 거룩한 하나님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나 같은 죄인이 용서함 받아서 주 앞에 옳다 함 얻음은 확실히 받기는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거룩한 천국에 올라간 후에도 넘치는 은혜의 찬송을 기쁘게 부름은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아멘. 샘물과 같은 보혈은, 샘물과 같은 보혈은 주님의 피로다. 보혈의 죄를 씻으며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보혈의 죄를 씻으며 정하게 되겠네. 저 도적 회개하고서 보혈에 씻었네. 저 도적 같은 이 몸도 주의 신성 품안에 주의 씻기 원하네. 주의 씻기 원하네. 저 도적 같은 이 몸도 주의 씻기 원하네. 죄속함 받은 백성은 영생이 얻겠네.
샘솟 타는 피권세 한없이 크도다, 한없이 크도다, 한없이 크도다. 샘물과 같은 피권세 한없이 크도다. 정케 하신 피 보니 그 사랑 한없네. 살 동안 받는 사랑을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살 동안 내 사랑을 늘 찬송하겠네. 이후엔 천국 올라가 더 좋은 노래가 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 아멘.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회개하는 능력을 그대는 자는지 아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서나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전화해.
네.
떴어. 떴어 안 해줘?
조금만 더 있다 합시다.
아니야, 아니야. 옆으로 해야 돼. 네?
옆으로는 하는데 석션은 좀 이따가. 지금 기계가 좀 더 식고.
숨이 또 막힌다고요.
응?
옆으로 하면. 네?
기계가 좀 덜 식었는데.
어?
응. 좀 이따가 10분만 있다.
또 내 엉덩이 아픈데.
10분만 있다가.
엉덩이 아픈데 어떻게 하냐고.
아, 몸은 움직여.
엉덩이 아프다니까.
몸은 돌릴게.
허리까지 안 뜬다고.
몸은 돌린다고.
숨이 막힌다니까, 내가.
아,
뭐라냐? 숨을 어떻게 쉬어?
응. 5분만 있어, 그럼.
숙제를 하고.
응, 5분만 있어. 보여요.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아멘.
네, 그거 해요.
지금 해달라고?
네.